너희 자식 걸리기만 해봐. 아주 죽을 줄 알아. 감히 내 신성한 영역을 침범해? 손모가지를 갈아버릴 거야. 갈아 마셔버릴 거야. 안 돼요!
아, 네.
손님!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네. 지금 커피가 되나 해서요.
아, 죄송합니다. 아직 오픈 전이어서요.
여기 바리스타의 커피 맛이 워낙 좋다는 얘기를 듣고 와서 출근하는 길에 들렸는데 제가 너무 이른 시간에 왔군요. 그럼
아, 그럼 잠시만 기다리시겠어요? 제가 마시려고 준비한 게 있는데 이거라도 괜찮으시면.
그럴까요?
아, 네.
<laughs> 핸드 드립 커피인가 봐요.
아, 네.
바리스타의 정성이 담겨 있는 핸드 드립 커피를 맛볼 수 있다니 이거 정말 영광인데요.
커피에 대해서 잘 아시나 봐요?
네, 평소에 관심이 좀 있어서요.
아, 네. 아, 다행이네요. 오늘은 어쩐지 저 혼자 마실 건데도 평소보다 커피 양을 좀 많이 준비했거든요.
제가 올 줄 아셨나 보죠?
네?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농담.
<laughs> 아, 네. <clears throat>
이 탄자니아 AA?
어떻게 아셨어요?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커피라서요.
네. 어머, 저도 그런데. 아, 간만에 괜찮은 남자.
내 숨은 글과는 딴판.
아, 심장 떨려 괜찮은 남자.
제대로 닭살이 흘러.
드세요.
아, 예.
사랑의 묘약 커피 한 잔에 담아 내 맘을 드려. 사랑의 마법 단 한 모금 내 기쁨 내게 취해봐.
혹시 난 줄 눈치채고 독을 탄 건 아닐까? 저 미소와 저 눈빛 어쩐지 불안한데 죽음의 사약 이 한 잔에 담아 나를 죽이려고. 죽음의 마법 단 한 모금에 젖은 커피의 유령이 돼.
사랑의 묘약 이 한 잔에 담아 내 맘을 죽여. 사랑의 마법 단 한 모금 내 저주 내게 내게 취해봐.
커피의
사랑의 묘약 커피 한 잔에 담아 내 맘을 죽여.
죽음의 죽이려고
사랑의 마법
단 한 모금 내 저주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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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해봐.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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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해봐.